안녕하세요. 비아이오성형외과 홍성표입니다. 과교정되어 크게 떠지는 눈을 내려서 작게 떠지는 퇴축 수술을 할 때 쌍꺼풀 크기를 줄여주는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퇴축 수술을 하여 눈이 작게 떠지게 만들어주면 쌍꺼풀은 내려준 만큼 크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커진 쌍꺼풀의 크기를 줄여주는 수술을 같이 해야 하는데, 대개는 절제 방법을 사용하지 못하고 두줄따기 방법을 사용하여야 합니다. 이 사진의 경우는 과교정된 오른쪽 눈 크기를 왼쪽 눈에 맞추어 주기를 원하였던 경우입니다. 오른쪽 눈만 수술하기로 하였고 퇴축 수술로 커지는 쌍꺼풀은 두 줄 따기로 줄여서 반대편에 맞추어 주었습니다. 이 사진의 경우는 세 번의 눈 수술 후 과교정된 눈 크기를 줄여서 정상 크기로 바꾸어주고 쌍꺼풀은 수술 전보다 더 작게 만들어주기를 원하였습니다. 퇴축 수술을 하여 눈 크기는 정상 눈 크기가 되었고, 퇴축 수술로 커지는 쌍꺼풀은 두 줄 따기를 하여 원래보다 더 작은 쌍꺼풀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수술 전에 있었던 토안도 수술 후 호전이 되었습니다. 이 사진의 경우는 과교정된 오른쪽 눈을 왼쪽 눈 크기로 맞추고 쌍꺼풀 크기도 왼쪽에 맞춰주기를 원하였던 경우입니다. 오른쪽 눈만 수술하기로 하였고 퇴축 수술을 하여 눈 크기를 맞추어 주었으며 쌍꺼풀 크기는 두 줄 따기로 맞추어 주었습니다. 눈매 교정 재수술 후 왼쪽 눈이 과교정 상태가 되어 내원했던 경우로 오른쪽 눈은 수술하지 않고 왼쪽 눈만 수술을 하여 오른쪽 눈에 맞춰주기를 원하였습니다. 쌍꺼풀 크기는 오른쪽과 거의 비슷하였지만 퇴축 수술을 하면 그만큼 쌍꺼풀이 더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어 두 줄 따기로 쌍꺼풀 크기도 줄여주었습니다. 여러 번의 눈매 교정 수술 후 과교정 상태가 되어 내원하였던 경우로 눈 크기는 정상 크기로 만들어주기를 원하였고 쌍꺼풀은 지금보다 더 작은 크기로 만들어주기를 희망하였습니다. 퇴축 수술은 눈꺼풀 높이를 사 밀리미터 정도 내려야 하므로 쌍꺼풀 크기는 수술 전보다 더 작게 만들기 위하여 기존의 라인보다 오 밀리미터 정도 아래에 두 줄 따기를 하여 새로운 라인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안검하수 수술 후 과교정이 되어 놀란 눈이 되거나 짝눈이 된 경우에 눈 크기만 줄여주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눈 크기를 줄여서 작게 떠지는 눈으로 바꾸어주는 수술인 퇴축 수술을 하면 쌍꺼풀이 저절로 크게 변하게 됩니다.
이런 과교정 눈의 경우에 대개 여러 번 수술을 하여 흉이 많고 피부가 부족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절제 방법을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짝눈인 경우가 많아 한쪽 눈만 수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쌍꺼풀 크기를 줄여주는 방법은 절제 방법보다는 두 줄 따기 방법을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줄 따기를 할 때도 과교정된 눈을 내리는 정도와 새로 만들어주는 쌍꺼풀 크기와의 관계를 수술 전에 잘 파악하여야 새로운 절개선의 높이를 정확히 잡을 수 있습니다. 이런 예상을 하지 못하면 수술 후에도 짝눈 상태가 되어 다시 재수술을 하게 됩니다.